오늘 오후 예배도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성례식을, 그래서 학습 세례식을 진행하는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원하고 여러분에게도 주의 은혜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격적인 말씀을 통해 예수 만나면 은혜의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겠습니다. 이 변화라고 하는 것은 성장을 위해 가장 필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생명이 있는 모든 것은 다 변하죠. 살아있는 것은 변합니다. 이 기업도 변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과거에 그렇게 명성이 있었던 기업인데 지금은 존재하지 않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변하지 않는 기업은 그 이름만 회자될 뿐 사라지고 없는 거죠. 이 물고기들도 이제 낚시를 많이 하니까 얼마나 약에 빠든지 몰라요. 이 물고기를 잡으려면, 특별히 이 민첩해진 물고기를 잡으려면 그물을 바꿔야 되고 낚시를 바꿔야 됩니다. 물의 흐름을 따라 낚시하는 방법도 바꿔야 돼요. 도구도 바꿔야 돼요. 변화라는 것은 그래서 감히 축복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변화되어야 하는 시기를 놓치면 기회가 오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우리 신앙생활을 한마디로 말하다 하면 변화되는 것입니다. 늘 얘기하지만 예수 믿는 것은 내가 주인된 인생에서 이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인생으로의 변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고 하고 싶은 대로 말하고 하고 싶은 대로 선택했던 나의 인생을 이제 주님이 말하라는 것을 말하고 생각하게 하는 것을 생각하고 하라고 하는 것을 하는 예수님 주인된 인생으로의 변화. 이게 예수 믿는 거예요. 학습 교인이 되고 세례 교인이 된다. 세례라고 하는 것은 늘 말하지만 내가 물속에 들어감으로 과거에 내가 주인 되었던 인생은 죽고 예수와 함께 이제 예수님 주인 되신 인생으로 거듭 태어나는, 그것을 공회 앞에서 성도 여러분, 저는 이제 예수님 주인 된 인생을 삽니다. 지켜봐 주시고 기도해 주세요. 그렇게 해서 오늘 이 세례식을 거행하게 되는 겁니다. 학습을 받은 성도들은 교회 와서 육 개월을 지난 이후에 학습 교인으로서 적합하다 생각하면 이제 학습 교인이 돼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그게 또 육 개월이 지나면 세례 교인이 되는 것이죠. 과거에는 나 중심의 삶이 이제는 예수 중심의 삶이 되는 겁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은 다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살던 그런 생각이 이제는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며 사는 삶, 그렇게 변화되는 거죠. 우리가 다뤘던 새벽 기도에 다뤘던 마가복음을 보면 주께서 쓰신다 할 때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속량하여 사신 것이기 때문에 모든 소유권은 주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께서 쓰시고자 할 때 내어드리는 것이 주인된 인생의 모습.
내가 돈 버는 이유도 이전에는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돈을 벌었지만 이제는 이웃을 돌아보고 사랑하며 섬기려고 돈을 버는 목적이 바뀐 인생을 사는 겁니다. 과거에는 죽음을 두려워하는 인생을 살았지만 나는 오늘 죽어도 천국 가는 확신이 있기에 죽음마저 진정한 의미의 참된 인생의 전성기로 들어가는 것으로 알아 죽음이 두려움이 아니라 소망으로 바뀌는 변화. 신앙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변화예요. 내 성품, 내 꿈, 내 비전, 말, 생각까지 다 변화되는 것. 그러니까 이렇게 변화되는 것이 축복입니다. 예수 믿어 많이 변화되면 될수록 더 많은 축복을 받는 거죠. 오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던 이 사울이 예수 믿어 구원받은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구원을 보면 이 사울이 한 건 아무도 없어요. 사울이 예수를 믿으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 사울이 누구를 찾아간 것도 아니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믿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건요, 우리의 의지로 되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예수 믿으려고 노력해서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성도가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학습교인이 되고 세례교인이 되는 이 과정도 우연히 누군가 나를 오라 해서 이렇게까지 왔다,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불러주시지 않으면, 믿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 믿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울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려던 그 사람이 예수 믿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 받은 이 바울은 변화가 돼요. 은혜롭게. 어떻게 변화되는가 몇 가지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가 믿어져요. 예수가 믿어지는 것, 이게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예수 만나기 전에는 예배가 참 힘들어요. 여러분, 알 듯 말 듯한 말씀, 잘 믿어지지도 않은 말씀을 목사님은 열심히 전하는데 아무리 들어도 가슴에 와닿지도 않고 아무리 들어도 내 마음속에 들어오지를 않아요. 근데 예수가 딱 믿어지고 나면 그때부터 말씀이 들어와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해요. 이게 은혜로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예수가 믿어질 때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옛날에 성경을 보면 성경을 언제 봤느냐? 잠이 안 올 때. 성경만 보면 졸리기 때문에 성경을 잠 안 올 때 불면증 있는 분들이 성경을 많이 봤대요. 어떤 분들은 잠이 너무 안 와가지고 성경을 베고 자면 잠이 잘 올까? 그래서 성경을 또 베고 자는 분들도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만큼 아주 잠자는데 아주 특효약이었던 게 성경이었는데 은혜 받고 나니까 성경을 읽으면 눈물이 앞을 가려 성경을 읽지를 못해요. 제가 신학교 때 신대원을 가려고 시험 준비를 하려고 성경을 읽는데 시험 준비를 위해 성경을 읽었어요. 시험 준비. 그러니까 성경을 잘 평소에 안 읽다가 시험 준비를 위해 하루에 열 시간 이상씩 본 거예요. 시험 준비 때문에.
시험 준비를 위해서 성경을 읽었음에도 불구하고 야, 성경이 성령으로 감동된 책이라 읽다가 너무 눈물이 나서 그냥 도서관에 있다가 화장실을 여러 번 가요. 이게 정말 성령이 감동된 성경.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이게 은혜죠. 성경을 읽어도 믿어지고 말씀을 들어도 믿어지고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저도 짧은 인생을 살아오면서 참 많은 고난을 경험했는데 육체의 연약함 때문에 많은 죽을 고비가 있었고 백 일 이상은 병원에 입원해서 많은 투병 생활을 했습니다. 참 많이 절망하고 무력감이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죠. 살면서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참 많은 고난, 까다로운 사람들과의 관계, 어려운 사람들과의 관계 때문에 참 어려운 고난도 많이 겪었어요. 경제적 어려움도 많이 겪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만난 후에 한 번도 바뀌지 않는 확신은 뭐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내 삶에 개입하셔서 내게 사랑을 베풀어 주신다. 우리 육신의 부모님은 우리를 버릴 수 있을런지 모르지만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한 번 자기의 자녀 삼은 성도를, 자기 자녀를 포기하지 않는다. 여러분, 예수 믿어지시면 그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여러분이 믿는 이 구원받은 믿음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믿음이 가장 귀하죠. 근데 은혜로 예수가 믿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죄를 위해서 죽으신 것도 믿어지고 말씀도 믿어지고, 이게 예수 믿어 첫 번째 변화. 여러분, 말씀을 들으면 믿어지십니까? 예수님의 살아계시다는 것이 믿어지십니까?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어떤 일을 계획하시고 준비하시고 진행하신다는 거 믿어지십니까? 이게 내가 은혜 받은 성도의 표예요, 표. 저는 평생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 말씀이 가슴으로 믿어져서 아멘할 수 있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 믿은 다음에 뭐가 변하느냐? 오늘 오전에도 얘기했지만 사명의 사람으로 바뀌어요. 아나니아와 사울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둘 다 구원받았죠, 은혜로. 십오 절 십육 절을 보면 하나님은 사울에게 사명을 줘요. 사울이 바울을 되잖아요. 자, 십오, 십육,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으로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아나니아가 먼저 믿었어요. 아나니아가 사실 더 거룩해요. 주님의 뜻대로 살려고 했던 사람이었어요. 더 경건해요. 근데 아나니아는 제쳐두고 정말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던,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의 적으로 보이던 사울, 이 사울을 택하여 바울로 삼아주시고 이방인의 빛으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선제로 세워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인간적으로 질문할 수 있죠. 왜 아나니아가 아니라 사울이냐? 인간적인 궁금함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하죠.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우리한테 얘기하신다고요? 이것이 나의 뜻이다. 뜻이다.
빌리 그레함 목사님도 어릴 때는 악동, 학력도 없고 젊어서는 연애 박사로 통할 정도로 정신이 없게 살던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그 많은 경건해 보이는 신학생을 놔두고 이 빌리 그레함 목사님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그분을 일 세기 하나 날까 말까 하는 복음 전도자로 사용해 주십니다. 도대체 왜 빌리 그레함이냐? 자라온 것을 본 사람들은 이 사람보다 훨씬 경건하고 준비 잘 된 사람 많은데 왜 빌리 그레함이냐? 예? 질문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내가 택했다는 거예요. 이 빌리 그레함 목사님도 그러한 사람들의 여론을 의식했는지 내가 하나님 나라 가면 꼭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는 거예요. 왜? 주님, 왜 나를 택하셨습니까? 이 질문은 저의 질문이기도 하거든요. Why me? 왜 납니까? 근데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아 예수 믿고 나면 그 이후에 주시는 것이 사명이에요. 너가 나를 위해서 이 일을 위해 살아줄 수 없겠느냐? 그렇게 하나님이 요청하십니다. 이 선택과 사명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에요. 절대 주권. 예수 믿으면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 것인가, 그 방향과 꿈과 비전이 생겨요. 여러분, 오늘 학습받고 세례받고 입교하는 우리 성도들, 정말 예수 믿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셨다면 이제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 것인가? 과거에 내가 살아왔던 모든 삶의 방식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할 것인가? 사명을 발견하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명대로 살 때 가장 행복해요. 사명대로 살 때 가장 힘이 있어요. 사명 따라 살 때 은혜가 넘쳐요. 이러한 놀라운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 받은 사람들은 마음이 사랑으로 바뀝니다. 십칠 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형제 사울아. 이 사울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예수 믿는 사람 죽이겠다고 약 수백 킬로를 쫓아가서 예수 믿는 사람 죽이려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울이 어떻게 됐습니까? 순한 양처럼 안수받는 사람이 되어 있어요. 사울의 모습 낯설죠? 이 사울의 모습 보면 웃음이 나와요. 그렇게 살기 등등해서, 예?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겠다고 했던 그 사람이 지금 아나니아 앞에 무릎을 꿇고 안수를 받고 있습니다. 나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인데, 그렇게 죽이려고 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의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저도 예수 믿기 전에 참 고집스럽고 강하고 부정적인 사람이었습니다. 내 뜻대로 안 되면 견딜 수가 없었어요. 제가 오죽했으면 제가 부교역자 때 담임 목사님한테도 끝까지 내 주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담임 목사님이 저한테 그랬어요. 내 평생 너 같은 부교역자는 처음 본다. 네? 너 그렇게 안 보이죠? 보기는 얼마나 착해 보입니까? 순하고. 근데 그랬어요. 정의감에 불타가지고 내 뜻대로 안 되면 못 견뎠어요. 잠을 못 잤어요. 그래서 끝까지 주장하고 고집부리고 그랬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은혜를 받고 나니까요, 그게 다 부질없는 짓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내 뜻을 관철시키는 게 아니에요. 내 뜻대로 되는 게 최선도 아니에요. 내 뜻대로 되는 게 하나님의 뜻도 아니에요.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 내 뜻대로 주장해서 해서 안 된 일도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께 겸손히 무릎을 꿇어 순종하고 따라가고, 때로는 내 생각처럼 안 돼도 양보하고 그렇게 내려놓는 인생을 살아보니까 목회 전체가 평안해요. 목회 전체가 은혜로워요. 그래서 제가 내가 이렇게 변화됐다, 이거 자체가 기적이에요. 가끔씩 저희 옛날 오랜 친구들을 만나면 저희 집사람한테 그렇게 물어봅니다. 과거에 이 친구가 어떤 모습인지 아느냐. 그래서 내가 입을 틀어막죠. 말하지 말라고. <laughs> 어? 나의 과거를 말하지 마라. 걔네들이 보기에도 변한 거죠. 변했어요. 어떻게 보면 순하게 변했어요. 어떻게 보면 약간 이 퍼센트 부족한 사람처럼 변했어요. 근데 지금 저의 모습이 저는 훨씬 더 은혜스럽고 좋습니다. 왜요? 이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훨씬 더 용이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으면 마음이 변해요. 그 살기 등등하던 사울이 순한 양처럼 돼요. 긍휼이 가득하여 눈물이 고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한, 얼굴만 봐도 예수를 만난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변화됩니다. 오늘 우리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돼서 학습을 받고 또 육 개월이 지나서 또 세례를 받는 분들, 세월 지나고 예수님을 깊이 만나고 은혜 받으면 우리의 성품이 점점 예수님 닮은 성품으로 변화되어져 가요. 거기에 덧붙여서 우리의 바라보는 시각도 바뀌게 되는 겁니다. 형제 사울아, 바라보는 시각이 바뀌죠. 과거에는 성공, 내 노력으로 한 성공이라고 생각하지만 지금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공 때문에 교만하지도 않아요. 실패했다고 좌절하지도 않아요. 어떻게 해요?
우리의 시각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 믿음으로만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소인배는 자기 이익 때문에 분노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분노합니다. 골리앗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명때에 외칠 때 힘이 없어 모든 장수들이 덜덜 떨고 있을 때 다윗만 화를 냈어요. 여러분, 성도는 언제 화를 내야 되느냐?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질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분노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일어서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자기 이익과 관련된 일은 거품을 몰고 화를 내고 하나님의 영광과 관련돼서는 침묵해버려요. 이게 우리의 믿음 생활의 문제죠. 우리의 시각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요. 이제는 살아도 죽어도 주를 위해 살기 때문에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필요하다면 내가 분연히 일어나 화를 낼 줄도 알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는 결단할 줄도 알고, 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는 십자가를 질 줄도 알고, 이런 인생으로 바뀌는 거예요. 과거에는 내 중심, 내가 주인된 인생에 너무나 강하게 남아있어서 나의 이익을 침해하거나 내 뜻대로 안 되면 화를 내고 분노하는 인생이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일어서는 인생이 된 겁니다. 그래서 남의 탓도 안 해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자신을 바라보는 겁니다. 예수 믿으면 너무너무 좋아요. 왜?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 예수님처럼 변화되고 우리의 시각, 우리의 성품, 우리의 능력도 다 변화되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학습받는 분들, 세례받는 분들은 오늘 공동체 앞에서 제가 이래서 세례를 받습니다. 이래서 학습 교인이 됩니다. 저를 위해 축복해 주시고 믿음으로 잘 자라 나도 덕천제일교회 기둥 같은 일꾼이 돼서 내게 맡겨진 사명이 있다면 충성하며 몸된 교회를 세우고 새롭게 들어오는 새 가족이 있다면 누군가 나를 위해 수고하신 것처럼 저도 그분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있으며 섬기며 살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렇게 학습 세례식에 참여합니다. 저는 오늘 참여한 모든 분들이 여러분의 평생이 주와 함께 동행하는 평생 복된 인생이 되기를 바라고, 우리도 오늘도 간증하는 분들도 계시고 모든 참여할 때 이분들이 평생 은혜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면서 우리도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제